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태경비케이 이 종목을 좀 다시 한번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태경비케이 종목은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영상에 보이시겠지만 3월 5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던 그 종목입니다. 태경비케이라고 올려드렸고, 네, 1차 매수가 5,940원 말씀을 드렸고요. 1차 목표가는 7,200원에서 7,700원 말씀을 드렸습니다. 3월 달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상승 초입 때 말씀을 드렸고요. 바로 슈팅이 나오면서 10,000원까지 수직 상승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수익 1차 공략 성공을 했고, 네, 이번이 두 번째 공략 진행을 하는 그런 영상입니다. 어쨌든 고점 찍고 주가가 되돌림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부분이고요. 어쨌든 태경비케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또 다시 재매수를 좀 고려하시는 분들은, 신규 매수를 좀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우선 종목 분석 들어가기 전에 유튜브 채널 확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주식정보 공유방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방은 전적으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비중매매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방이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꼭 참여하셔서 실시간으로 좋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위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다시 한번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답장으로 무료 정보 공유방 링크와 비밀번호 발송해드려서 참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좋은 수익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채널 확장 이벤트 설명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태경비케이 종목을 좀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요. 석회, 뭐 이런 쪽 제조 판매업과 고속도로 휴게소 사업, 뭐 이런 쪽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또 탄산가스 사업을 또 영위하는 코스피 상장사 태경케미칼을 종속회사로 좀 보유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은 시장에서는 예전에는 뭐 구제역 관련주 뭐 이런 쪽으로도 엮였었고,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 ASF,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로도 등락을 좀 가져갔었고요. 뭐 예전에 또 비료주, 뭐 LED 관련주로도 해서도 등락을 좀 이어갔는데, 지금은 뭐 2차전지 소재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등락을 좀 이어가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2020년도 매출액을 보면은요, 1653억으로 나왔고요. 다음해인 2021년도에는 1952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마찬가지로 작년에 3451억으로 나오면서 매출액 꾸준하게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108억, 그리고 2021년도에는 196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마찬가지로 작년에 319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을 하면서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개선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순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91억, 그리고 2021년도에는 155억 원의 순이익을 좀 기록을 했는데 개선이 됐죠. 마찬가지로 작년에도 288억 원으로 나오면서 순이익까지 꾸준하게 개선이 된 모습입니다. 1분기 실적 나름대로 견조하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40%대에서 30%대 낮은 수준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1000%대 이상, 1100%대 이상을 나타내면서 재무건전성 상당히 양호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 뭐 매도하다가 또 매수 물량이 좀 들어왔다가 최근에 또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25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개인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과 수급이 반대된 형태입니다. 최근에 매수 물량이 좀 들어와주고 있고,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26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기관 수급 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일부 최근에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면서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2만 1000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외국인과 개인의 이 종목은 수급 공방이 주로 이루어지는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종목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면은요. 태경비케이 주가 급등한다. 실리콘 음극재 생산 공장 건립 뭐 이래서 경북도와 포항시가 포스코 실리콘 솔루션과 3천억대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하면서 관련 수혜주로 좀 부각이 된 모습입니다. 음극재 필수 소재인 코크스를 보시면은 독과점적으로 생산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수혜주로 좀 엮이면서 등락을 좀 가져갔고요. LG엔솔 2차전지 음극재 인조흑연 개발 필수 소재 공급 상장사는 이래가지고 뉴스가 좀 나왔는데, LG에너지 솔루션이 배터리 음극재 제조업 기업인 노보닉스와 인조흑연 개발에 나서는 가운데 아무튼 태경비케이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조흑연 필수 소재인 코크스 이런 쪽을 공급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 플로우가 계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 끝난 부분은 아니고요. 지속적으로 계속 이슈가 나와주면서 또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재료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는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제한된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네, 계속 제한된 흐름을 좀 보이다가 돌파하고 계속 고점을 좀 높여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저점도 계속 높여가고 있으면서 보시면은 추세를 우상향 기조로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거래량도 증가되면서 해당 고점을 돌파를 한번 했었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눌림이 나왔지만 해당 돌파 자리에서 다시 한번 지지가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식 우상향 기조는 좀 이어갈 수 있다. 실적 좋고 이런 부분 재료 모멘텀 살아있기 때문에 우상향 기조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일봉상 보시면은 거래량이 정말 많이 늘었다가 줄었다 하는 그런 그 상태, 흐름을 좀 많이 보였고요. 예전에는 3봉을 찍고 고점을 3번 찍고 주가 급락을 했었습니다. 이때는 당연히 다 아시겠지만 글로벌 증시 6월달 폭락이 났었고요. 작년에. 그 이후에 아무튼 저점을 잡고 계속 높여가다가 이 구간대 거래량 수반하면서 장기평선을 다 돌파하고 그 위에서 일단은 안착을 했습니다. 주가가 정확히 보시면은 장기평선 돌파를 하고 돌파 자리에서 계속 지지가 나왔습니다. 흔들도 하고 흔들어도 그 안에서 일단은 지지가 나왔고, 지지가 나오고 또 재료가 붙고 거래량이 증가되니까 다시 한번 상승 흐름, 직전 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또 저항을 받고 조정을 받았지만 21선을 타면서 주가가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10,680원 까지 올랐다가 다시 세 번의 고점 찍고 주가가 하락을 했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그 돌파짜리 부분에서 다시 한번 지지가 나왔고요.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21선 돌파하면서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당연히 충분히 해당 구간에 물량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윗꼬리가 달릴 수도 있는데 뭐 이런 패턴 위아래 등락을 주면서 이런 구간에 있는 매물을 어느 정도 소화시킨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직전 고점 try 하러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관련해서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종가 7,570원에 마무리가 됐는데 7,570원 전후 정도에서 1차 매수 말씀을 드리겠고요. 2차 매수는 좀 러프하게 잡겠습니다. 6,500원 전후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1차 목표가는 10,000원에서 11,000원 구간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은 1차 매수가 보시면은 7,570원 전후 말씀을 드리겠고요. 2차 매수 가격은 6,500원 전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차 목표 가격은 보시면 10,000원, 10,000원에서 11,000원 사이 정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정도 시나리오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글로벌 증시 만약에 폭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긴 호흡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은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1차 매수하고 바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해당 물량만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시는 거고요. 만약에 시장 하락에 의해서 주가가 밀린다고 하면은 어설픈 구간에서 2차 매수하지 마시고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해당 구간 전후 정도에서 진행을 하시는 쪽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2차 매수가 도달했다가 다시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려고 하면은 당연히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까지 태경비케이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봤는데요.
네, 앞서 말씀드린 전략과 전술도 시장 영향, 매크로 변수에 따라서 정확한 매매 시점 및 타이밍이 다소 조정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영상을 보고 유튜브 영상을 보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한 매매, 실시간 대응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진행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에 오셔서 대응 받아보시면은 정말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해당 방에 들어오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채널 확장 이벤트로 해서 100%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참여하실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방에 입장하시면은 공지사항 글 꼭 읽어주시고 신호대로만 진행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진행하는 방에서 수익 많이 보시면은 꼭 채널 돌아와서 선풀도 좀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꼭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 유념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